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구조물이 잔뜩 추가된 야생에서 엔딩 보기에 도전해 볼 건데요. 이 마을 뒤편에 보면 처음 보는 구조물이 하나 들어섰습니다. 단순한 구조물이 아니라 몹들이 존재하는 던전 형태의 구조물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나무부터 캐야겠지? 나무 도끼, 곡괭이 만든 다음 이 흉기를 이용해서 집들을 털어줍니다. 아무것도 없고 여기는 상자가 없네? 이 오두막 특별하게 생겼는데 안에 좋은 게 있을 것 같죠? 상자 있다. 우와, 뭐야? 인챈트가 잔뜩 붙어있는 철검이랑 철 흉갑이 있습니다. 싹 다 파밍해주고 빵도 챙겨주고 이 정도면 저기 구조물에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여기에 초록색 옷을 입고 있는 아라비아 상인이 있는데, 어? 철괴 하나를 주면 책 같은 걸 줍니다. 각종 아이템들을 에메랄드와 교환할 수 있고 에메랄드를 모아서 구조물을 살 수 있어. Ice Cavern, Contagious Cave, Watchtower, Necromancer's Keep까지. 그럼 이 상황에서 베스트는 저기 안에 에메랄드가 들어있는 건데 일단 들어가 보자. 몬스터들이 있나? 깃발은 있어. 뭔가 있을 것 같긴 하다. Villager Tower, 난이도 쉬움. 계세요? 저기요. 열쇠가 있네? 뭐야? 열쇠 챙겼고 여기도 있어. 열쇠 2개. 뭐야? 이거는 워든인가? 처음 보는 앤데? 계단 위로 올라가면 열쇠 또 있고 상자! 있다! 있다! 어? 주민이 갇혀있네? 일단 상자부터. 와우! 인챈트가 붙어있는 활과 화살, 그리고 익힌 삼겹살까지 챙겨주고. 너네들 꼭 구해줘야 되냐? 여기 해골처럼 그냥 죽으면 안 돼? 여기는 열쇠가 있으니까 얘는 꺼내주자. 좋아. 요거만 파가지고 열쇠만 획득. 됐다. 뭐야? 챌린지가 끝났다는데? 어? 올라가 볼까? 보상이 있어야지. 있다. 상자가 있어. 빛나고 있죠? 과연? 뭐야? 이러지마. 책들이 잔뜩 나왔는데 호흡, 깃털 낙하, 전리품 획득. 뭔데 이거? 활도 인챈트가 하나도 안 붙어있는 쓰레기 활이 나왔죠. 진짜 여기는 무쓸모라는 말 이외에 어울리는 말이 없어. 표현할 수가 없네. 일단은 아래로 내려오고 얘네들 불쌍하니까 꺼내는 줘야겠죠. 근데 왜 이렇게 잘 안 부서지니? 야마, 니가 쟤 구해줘라. 둘이 알아서 기어나와. 아까 그 아라비아 상인한테 다른 던전을 구매해봐야겠어. 근데 걔 어디로 갔어?
어? 아까 여기쯤에 있었는데 그새 딴 데로. 아, 저기 있다. 이 아저씨 어디로 튈지 모르니까 좀 가둬둬야 될 것 같은데. 좋아 좋아, 하나만 더 파고. 아, 눈치 까고 도망가는 거 보소. 하여튼 이런 애들이 눈치가 귀신입니다. 일단 흙을 모아서 에메랄드랑 교환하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죠? 지금 파! 파! 아, 오! 파, 파, 파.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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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통해, 안 통해. 일단 마을로 돌아가자. 뭐야, 상인이 한 마리가 아니네? 얘는 라마까지 데리고 왔습니다. 너는 뭐야? 거래 품목은 똑같고. 뭐지? 이 지렁이 뭔데? 어? 뭐야? 깜짝 놀래라. 지금 밤이니까 침대부터 찾아야 되는데 왜 침대가 없어? 여기 집 안에 침대 있다. 징징 있는 걸로 봐선 100% 침대 있습니다. 야, 왜 침대가 없어? 저기로 가야 돼. 여기에 침대 없으면 너네 철골렘 죽여버린다. 경고했다. 침대 있다. 상자. 오! 책 있어. 그리고 던전도 하나 있습니다. 일단은 들어와서 꿀잠부터 자. 내일 고민하자. 크리퍼 안녕? 저리 가 임마. 오, 여기서 터져줄래? 이 집 한번 터뜨려보자. 터뜨려. 그렇지. 집 옆구리 날려주고 상자 안에 있는 던전을 챙겨서 여기다가 설치해볼까? 오! 오! 뭐야? 하늘로 날아가는데. 오, 데미지. 다행히 데미지는 입지 않았고 좀비처럼 생긴 구조물이 하나 생겼죠. 안으로 들어가 볼까? 어? 아르마딜로잖아. 너 나 공격 안 하지? 나 그냥 들어간다. 아래쪽에 좀비가 있는데 들어와. 딱 대. 나 활 있거든? 너희들 딱 대라. 일로 와 임마. 너도 와 임마. 좋아. 앞에 있는 좀비 두 마리 물리쳤고 난이도는 어려움입니다. 하지만 나에게는 인챈트가 잔뜩 박힌 무기와 방어구가 있다고. 이게 뭐야? 기관들도 있어. 오오오오오. 뭐지? 여기서도 열쇠를 찾아야 되는 거구나. 이거 지금 초록색깔 안개 이거는 뭔데? 독가스 그런 건 아니지? 자, 여기 구멍 뚫려 있는 거 조심하고 요렇게 점프로 지나가 주고 깊어집니다. 미로가 있고 좀비킹이 있어. 잠깐만요. 일단 여기 찌끄레기들, 찔레이들부터 처리해주고 좀비킹은 엉덩이가 무거워가지고 못 움직이는 것 같죠? 좋아. 자, 딱 대. 엉덩이 무거우면 활 맞아야지. 바로 그냥 엉덩이 사이에다가 화살 끼워드리고. 자, 변비 있으세요? 뚫어드립니다. 데미지가 박히고 있는 거니? 체력바가 안 보이니까 알 수가 없네. 너 공격 못하잖아.
머리통이 3개나 달려있네. 뚝배기 3개면 깰 게 많아서 이득이죠. 약해 빠졌잖아. 심지어 반격을 안 하니까 그냥 고기 덩어리죠. 바로 뚝배기. 뭐야, 뚝배기 때리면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 자, 불 태워주고 잡았다. Challenge completed. 이거 뭐야? 들어가도 되는 거지? 오케이. 여기 탐험 좀 해보자. 이쪽에는 오! 바닥에 떨어지면 큰일 날 뻔했어. 감옥 같은 공간도 있고, 사다리를 타고 내려가는 게 아니라 떨어졌을 때 올라오라고 사다리가 있고, 아래쪽으로 한 번 더 내려가면 상자 있다. 보스도 남았는데 뭐야 너? 어? 눈치 챙기자. 네 친구들 다 죽었어. 너도 친구 따라가라. 오오오오 공격하네. 근데 공격 패턴이 좀 정해져 있는 것 같죠? 지금 때려주고 됐다. 철 주개 챙기고 상자 열어 제껴. 책만 나오지 마라. 나 더 이상 공부 안 할 거야. 나 모험가야. 야, 이건 너무하잖아. 아무튼 두 번째 던전도 클리어했습니다. 철 주개가 꽤 있으니까 다리 보호대랑 부츠까지 만들어주고, 쓰레기 분리수거 해주고, Molten Core가 난이도가 medium, Ice Cavern이 난이도가 이지인데 미디움으로 한번 가볼까? 여기다가 지어주면 과연? 와우! 지하 던전이네? 내려갑니다. 딱 돼. 무섭다. 좌우 살펴. 여기는 Nether 컨셉의 던전인 건가? 일단 너 죽여버리고 내려갑니다. 시작하자마자 보스가 있잖아. 세 마리의 몹만 죽이면 된대. 야, 뭐 날린다. 오. 아, 이건 좀 강력한데? 방패가 필요한가? 오. 한 대 쏘고 튀고. 얘는 몸이 불타고 있어가지고 화염이 걸리지 않는 것 같죠? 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무빙으로 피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조합해. 약해 빠졌잖아. 한 마리 잡았고. 여기로 내려가면 되나? 빨개가지고 왠지 용암으로. 얘는 또 뭐야? 켈베로스의 개야? 댕댕스! 댕댕! 원거리에서 활로 때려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뚝배기는 3개지만 능지는 굉장히 딸리는 <laughs> 댕댕이 죽여버리고. 아이템은 안 떨군 것 같은데. 뭐야? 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 어차피 약하잖아. 근접전 너 아무것도 아니잖아. 너 뭐 돼? 너 뭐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형님, 저는 빡빡입니다. 저는 빡빡이에요. 빡빡이, 빡빡이. 오. 여기서 체력 회복하고. 기다려. 딱 기다려. 오, 이거, 들켰다, 들켰다. 반대쪽으로 도망, 도망. 도망 가지고 여기서 활을. 야야야야, 야, 놀래라. 저리 가.
체력이 왜 이렇게 빠르게 안 차냐. Lava spirit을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된다고 하거든요? 어차피 이제 체력 얼마 없을 거야. 죽여. 그렇지. 깼다. Molten core clear. 상자 오픈. Nether 석영, 다이아몬드 곡괭스, netherite 조각, 화염 저항 potion. 일단 하나 마셔 제끼고, 저기 상자 보이죠? 분명히 여기도 쓰잘데기 없는 것만 들어있겠지 뭐. 자, 너 비켜 임마. 눈치 좀 챙기자. 뭐 나왔니? 다이아몬드 각반 나왔어. 이렇게 통일성 없는 패션 별로 안 좋아하긴 하지만 내 몸을 지키는 게 우선이죠. 던전 탐험을 좀 해보면 여기도 잘 꾸며놓긴 했다. 개발자의 정성이 보이죠. 흑요석, 익힌 양고기. 그 와중에 진짜 아라비아 상인이 찾아왔죠. 너는 뭘 팔고 있니? 정상적인 것들 팔고 있고, 옆에 갈색양 뭘 봐 임마. 죽여버리고. 아이스 어쩌고 그거 내놔봐. 6개가 필요하거든요? 거래해주고, Watchtower랑 Necromancer Keep. Watchtower로 가보자. 2개 구매해줍니다. 일단 Ice Cavern 근처에 설원 지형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저기 가서 열어보자. 가자! 하늘로 이번에도 날아오르고. 와우! 던전 규모가 꽤 큰가 본데? 지하로 내려갑니다. 아름다워. 이뻐. Ice Cavern. 난이도가 easy니까 몬스터가 없을 줄 알았는데 뭐야? 입에서 트름 같은 걸 <laughs> 발사하고 있죠. 자, 쭉쭉 내려갑니다. 저기도 있다. 지그재그. 지그재그로 네 공격 피해주고 나는 널 때려잡고. 오! 보스 있다. 보스는 세 보이는데? Easy 난이도 맞아? 일단 공중에 떠있는 쟤부터 제압해주고 체력 회복부터 해. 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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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속도가 장난 없다. 야, 이거 난이도 easy 아니야. Not easy야. 나대지 않겠습니다. 일단 너부터 죽여버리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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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나 죽는다. 오. 아, 진짜 방패가 있어야 되나봐. 딱 보이면 바로, 보이면 바로. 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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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마야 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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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마. 미안. 잡았다, 잡았다. 터졌어. 죽였고. 여기는 clear 조건이 광물을 캐는 거야. 지금 6개만 더 캐면 되거든요? 마지막 청금석까지 캐주면 Challenge complete.
근데 상자가 어딨어? 초대형 상자 줘야지. 다 화살 챙기고 석궁. 맞다, 나 석궁 있었는데. 석궁이 자식아. 오케이. 석궁이 자식아. 석궁 약해 빠졌는데요. 내려가서 일단 칼로 조합해. 다 마사지 해줘. 아이고, 근육이 많이 뭉치셨네. 처리하고. 왜 이렇게 깊어? 그리고 왜 계속 나와? 뭔데 너네? 여기 있다. 열어주고 그 사이에 얘 죽여버리고. 오케이. 야야야야야야야. 죽어. 됐다. 삼지창이 있네? 아, 까비. 오, 아래쪽에 불 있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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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나 죽네, 나 죽네. 나 도망칠 데가 없네. 이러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직 남아있는 던전이 많은데 저는 무사히 클리어할 수 있을까요? 좋아요를 눌러서 힘을 주세요. 그럼 안녕.